바보들의 만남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제가 학생들한테 얘기할 때. 왜냐하면 천구백오십 년 삼월 말에서 사월 사이에 북한 지도부가 러시아를 방문해요. 그래서 스탈린을 만납니다. 스탈린 만나가지고 회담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미 김일성은요, 천구백사십구 년에 한번 러시아를 방문한 적이 있어요. 모스크바 가가지고 스탈린을 만나가지고 남쪽을 군사적으로 점령을 하겠습니다. 공격을 해서. 그렇게 해서 통일하겠습니다. 근데 스탈린이 안 돼. 왜? 주한미군이요, 대한민국 정부가 사십팔 년에 수립되었지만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말까지 남쪽에 있습니다. 근데 김일성이 제안을 한 게 오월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미군이 있는 거예요. 근데 미군이 있는데 전쟁 일으켜서 니네 이길 수 있겠어? 안 돼! 하고 거절을 합니다. 근데 이제 유월에 미군이 나가요. 그리고 천구백사십구 년에 중요한 두 가지 사건이 일어납니다. 하나가 소련이 핵무기 개발에 성공을 해요. 그러니까 천구백사십구 년 이전까지는 전 세계에서 핵무기를 가지고 있는 나라 미국 하나였는데 소련이 핵무기를 개-, 개발을 하면서 소련도 이제 핵을 갖게 된 겁니다. 두 번째 중요한 사건이 중국이 공산주의 혁명에 성공을 해요. 우리 이웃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공산주의자들이 고무가 된 거예요. 야, 우리도 이제 핵무기가 있고, 야, 우리 친구 중국이 혁명을 성공을 했어. 우리도 해야지. 그래서 이제 오십 년 봄에 김일성이 가는 거예요. 기차를 타고 가가지고 스탈린 만나서 전쟁하겠습니다. 스탈린이 그래, 할만해. 그런데 그 할만해 하면서 김일성과 스탈린이 한 얘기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너 전쟁을 하면 미군이 개입을 할까? 요걸 둘이서 얘기를 해요. 제가 왜 바보들의 모임이라고 하냐면 이 둘이 확신을 한 게 미국은 절대 개입하지 않을 거라고 본 거예요. 그 대화록에 정확히 나옵니다. 왜 안 하느냐? 중국이 한국보다 훨씬 더 중요한 나라인데 중국이 공산화가 되는데 미국이 개입 안 하지 않았냐. 한국이 공산화 되는데 그걸 뭐 미국이 오겠어? 라고 둘이 판단을 한 거죠. 완전히 잘못 판단을 한 거죠. 결국은 이런 잘못된 판단이 전쟁을 일으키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계기가 돼요. 오산입니다. 잘못 계산한다라는 겁니다. 내가 판단을 잘못하고 잘못 계산해서 결국은 전쟁을 일으킨다라는 거예요. 전쟁을 하려면 전쟁의 비용을 씁니다. 근데 내가 이 비용보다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전쟁하죠. 그런데 비용보다 얻는 게 적다라고 생각하면 안 하죠. 근데 이 당시에 공산주의 지도자들은 우리가 전쟁에서 쓰는 비용보다 얻을 수 있는 이익이 더 크다라고 잘못 계산을 한 겁니다.
결국 그거에 의해서 전쟁을 일으킨 거죠. 그러니까 이게 잘못된 생각이라는 것이 결국은 전쟁의 직접적인 원인이 된 게 아니냐. 그럼 종합을 하면 결국은 우리의 분단 문제와 전쟁의 원인 문제는 단순하게 외부의 구조적이고 세계 정세의 변화에서만 찾으면 안 된다. 이 지도자들이 생각했던 그런 생각과 계산, 그리고 우리 내부에서의 갈등이라는 부분들을 가지고 사실은 이 분단 문제를 직시해야 되고 전쟁의 원인을 직시해야 되는 게 아니냐. 물론 이 전쟁을 막기 위한 움직임도 있었어요. 이 사진의 오른쪽에 있는 게 좌우합작 운동이고요. 이건 이제 미군정이 있었을 때 좌익과 우익이 좀 같이 좀 합작해서 우리 분열, 이 분열하지 말자. 그다음에 이제 왼쪽에 있는 게 남북협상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한민국 정부를 수립하겠다라고 하니까 김구와 김규식이 북한으로 간 거죠. 절대로 우리는 안 된다. 저기 이게 을밀대 그 밑에 이제 남북협상을 했던 장소가 있는데 안타깝게도 둘 다 실패를 하게 되고요. 결국은 전쟁으로 가게 됩니다. 근데 사실 이게 실패를 했다 그래서 그럼 의미가 없네요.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실패해서 의미가 없다 그러면 삼일운동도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의병운동 졌잖아요. 그러나 우리한테는 의병운동이 아니면 한국 사람들이 일본의 식민지 되는 거를 싫어했다라는 걸 증명할 방법이 없어요. 그 당시 여론조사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어떻게 싫어했는데 파, 총 들고 저항했어. 끝까지. 우리가 우리는 분단을 원하지 않았다. 어떻게 증명할 거예요? 증명할 방법이 없어요. 그 당시에 여론조사 전 국민 못했거든요. 봐라. 우리 지도자들이 죽음을 무릅쓰고 삼팔선 건너가지고 북한 지도자들 만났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많은 지지를 보냈다. 그리고 그 정신이 지금까지도 평화적으로 분단을 극복하려고 하는 움직임으로 가고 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운동들도 저희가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너무 안타깝게도 전쟁이 발발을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전쟁 발발할 때에 북한이 계획을 했던 지도입니다. 북한은 한 군데로 내려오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기억을 하는 거는 북한이 서울을 점령을 했기 때문에 서부전선에서 의정부를 통해서 서울로 내려왔던 것만 대부분이 기억을 합니다만, 사실 그 외에도 중부전선에서 춘천을 통해서 내려오는 게 있었고요. 또 하나가 동해 안에서 내려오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체로 한 세 개 정도로 내려오고요. 특히 동해안 같은 경우에는 상륙작전도 벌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군데를 통해서 이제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몇 가지 시작할 때부터 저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저는 이 한국 전쟁의 과정 자체를 굉장히 실패 연속으로 봅니다.
모든 분들 사실 이게 굉장히 다 성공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 한국전쟁에 관여했던 모든 국가들이 자기들이 다 이겼다 그래요. 우리가 이긴 전쟁이다. 근데 이긴 전쟁이다라고 얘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전쟁의 스토리를 쓰면서 자기들이 실패하고 잘못된 작전을 벌였던 부분에 대해서는 절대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 과정을 보면 시작 전부터 실패가 계속 이루어집니다. 이제 첫 번째 시작이 북한이 남침을 합니다. 그러니까 유월 이십팔일 날 북한군이 서울을 점령을 합니다. 그런데요, 서울을 점령을 하고 나서 한강을 건너서 내려가는 게 유월 삼십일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이십팔, 이십구, 삼십 일 동안 서울에 머무는 거예요. 사실 굉장히 궁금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당시에 북한이 내려올 때요, 특히 서부 지역에 있었던 한국군이 거의 무너지거든요. 방어선이 무너지면서 전쟁이 시작되자마자 이, 삼 일 만에 서울을 그냥 다 점령을 해버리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되니까 한국 정부가 특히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급하게 도망을 가면서 한강에 있던 다리를 무리하게 끊었고 그 과정에서 많은 희생자가 났다라는 거는 많이 알려져 있는 부분들입니다. 근데 어쨌든 들어와서 서울을 점령을 했으면 빠르게 남쪽으로 그냥 내려와서 이 전선을 확대를 하면 되는데 서울에서 기다려요. 사실 이 한국전쟁 연구하는 학자들이요, 굉장히 궁금해요. 왜 서울에서 기다렸을까? 몇 가지 얘기를 합니다. 이제 하나는 미군이 개입할 것이냐 안 개입할 것이냐는 걸 지켜봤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건 말이 안 되는 게요, 미군이 바로 개입합니다. 이십칠 일, 이십팔 일이 되면 전쟁이 북한이 남침을 시작하고 며칠 안 돼서 미군 개입을 결정을 하고요. 일본에 있었던 주일 미군들이 한반도로 날라와요. 그러니까 이걸 앉아서 지켜본다는 건 말이 안 되죠. 전선을 확대하면서 지켜봐야 되는 건데, 어쨌든 첫 번째 얘기하는 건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하고, 두 번째 얘기는 좀 의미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 북한이 전쟁을 일으킬 때 처음부터 전면전 생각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일단 서울만 점령을 하고 서울에 있는 국회의원들을 잡아가지고 북한의 최고인민회의 의원들, 대표들하고 남쪽에 있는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이 서로 통일선언을 그냥 해버리면 통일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데 중요한 근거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북한의 당시의 지도부들은 남쪽에 이십만에서 삼십만에 달하는 공산주의자들이 북한이 전쟁을 시작하면 남쪽에서 봉기를 일으켜 줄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전선만 열어주면 남쪽에, 대한민국의 남쪽 부분에 있는 공산주의자들이 총구를 거꾸로 돌릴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럼 우리는 위에만 열어주면 돼. 그럼 밑에서 움직이겠지. 근데 위를 열어줬는데 밑이 조용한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완전히 잘못 계 이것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잘못된 계산이에요. 그리고 또 서울을 들어와서 국회의원을 잡으려고 봤더니 열댓 명만 남아있고 다 도망을 간 거예요. 열댓 명 가지고는 모아가지고서는 무슨 통일정부 수립을 선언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이거 안 되겠구나. 내려가자 하고 내려왔다는 게 이제 또 하나 삼 일 동안 왜 있었느냐라는 건데, 저는 약간 좀 다르게 해석을 하는 게, 북한이 당황을 한 게요. 이 세 군데로 내려오면서 이제 생각을 했던 게 뭐냐면, 서울 쪽으로 내려가는 게 가장 방어가 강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수도 위니까. 그렇잖아요. 서울 지키려면 서울로 내려가는 부분이 제일 강해야 되잖아요. 이게 좀 시간이 걸리니까 이제 머리를 쓴 거예요. 중부에서 이게 지금 이 춘천이나 춘천과 서울 사이에 있는 뭐 철원 쪽이나 이쪽으로 해서 내려와 가지고 한강 밑으로 끊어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럼 거기로 내려와서 한강 밑으로 끊어버리면 서울에서 도망가던 대한민국 군대와 정부를 차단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전쟁을 끝내버리겠다. 근데 북한이 차질이 생긴 게 서부전선은 그냥 무너졌는데 중부전선은 너무 잘 싸우는 거예요. 한국 군들이. 내려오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사실 밑에서 끊으려고 하는 걸 못 끊었기 때문에 서울에 있었던 주요한 정치인들이 남쪽으로 다 내려갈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를 벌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니까 아 이제 어떻게 해야 될 건가를 고민을 하는 시간이 좀 필요했던 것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처음에 어떤 이유가 됐던 간에 삼 일을 서울에서 끊었다는, 끊었다는 건 저는 북한군한테 굉장히 큰 전략적인 실수라고 생각을 해요. 아마 그때 계속해서 내려왔으면 북한이 빠르게 전쟁을 끝낼 수도 있었을 가능성이 있다. 우리한테 너무 다행이죠. 사실 뭐 삼 일이 아니고 한 일주일쯤 더 있어도 줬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그냥 삼 일만 있고 내려왔어요. 이제 두 번째 북한이 실수를 하는 게 인천 상륙작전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하면 노르망디 상륙작전이 있는 것처럼 저희가 한국전쟁 그러면 이제 이 인천 상륙작전이 있습니다. 이 두 번째에 있는 그림이 거의 북한군들이 남쪽을 거의 다 점령을 했을 때의 사진입니다. 그래서 낙동강 방어선을 빼놓고 거의 다 이제 점령을 했는데 이 부분을 뒤집기 위해서 인천 상륙작전을 감행을 하는 거죠. 중간에 허리를 끊어버리는 겁니다. 허리를 끊어버리면서 남쪽에 있었던, 허리의 남쪽에 이미 내려와 있었던 북한군들을 돌아가지 못하게 막는 그런 역할을 했던 게 바로 인천 상륙작전인데, 문제는 미국의 합동참모본부, 미국의 전략을 짜는 제일 중요한 기관에서는요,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작전을 반대를 했어요. 왜냐하면 이게 상륙작전을 하기에 적합한 지역이 아니에요. 조수간만의 차가 커요. 이게 썰물 밀물이 굉장히 큰 겁니다. 근데 상륙작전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상륙을 하는 작은 배들이 이제 가서 상륙을 하겠지만 이 작은 배들이 부산에서부터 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목포에서부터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배들은 큰 배에 실려 가서 거기서 작은 배들이 인천 앞바다에서 가는, 가야 되는데 이 큰 배들이 인천 앞바다에 갔다가 밀물이었다가 썰물이 되면 배가 있다 옆으로 쓰러지잖아요. 물이 빠지니까. 그러니까 이 작전은 빠른 시간 내에 타이밍에 맞게 하지 않으면 실패할 수밖에 없는 전쟁이에요. 근데 이제 맥아더 장군이 우리는 한다면 한다라고 합니다. 물론 이제 상륙작전만 한 게 아니죠. 그 전에 인천 지역에 대한 포격이라든가 또 이 공군이 가가지고 방어하고 있는 북한 군인들을 폭격을 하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허물어 놓고 상륙작전을 하게 되니까 이제 결국은 성공을 하게 됩니다. 근데 왜 북한이 실패를 했다고 제가 말씀드리냐면 이미 인천 상륙작전을 하기 전에 중국군 쪽에서 중국 정부에서 이 김일성한테 정보를 줘요. 미국 쪽이 이 유엔군하고 같이 해가지고 상륙작전을 할 거다. 지켜라. 어느 길목이든지 지켜라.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사실 인천이에요. 인천으로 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사실 인천 지역에 북한 쪽에서 군을 강화를 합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낙동강 전선에 군의 주력이 가 있기 때문에 인천 지역에다가 군을 강화하는데 한계가 있는 거예요. 거기다 미국의 화력이 배에서 쏴대는 함포에다가 공중에서 내려오는 폭격을 해야 되니까 사실은 인천 지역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는 정보를 알고 있으면서도 북한은 그걸 막지 못했던 거죠. 그러니까 결국 이 인천을 막지 못한 거는 북한으로서는 전쟁은 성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정보를 알고도 그렇게 하지 못했던 전략적 실패가 또 하나 있었고요. 세 번째는 인천 상륙작전이 구월 십오일이에요. 서울을 그리고 나서 수복을 한 게 구월 이십팔일입니다. 그럼 이제 인천에서 서울까지 오는데 십삼 일이 걸렸어요. 인천에서 서울이요. 물론 아마 제가 보기에는 지금도 기어가면 십삼 일은 걸릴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이 십삼 일이 안 걸립니다. 그 당시에 뭐 찝차도 있고 운반수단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 십삼 일이 걸린 게요, 북한군이 생각보다 굉장히 강하게 저항을 했어요. 특히 지금도 굉장히 유명하게 얘기를 하는 게 연세대학교 뒤에 있는 연, 연희동 그 뒷동산이 있는데 거기가 뚫리질 않는 겁니다. 그때 처음으로 창설된 게 우리 해병대예요. 하도 안 뚫리니까 해병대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뚫었는데 사실 해병대 미군 못 뚫고 뚫고 하다 결국 뚫은 게 십삼 일이 걸렸습니다. 문제는 이 십삼 일 동안 북한군 전체가, 남쪽에 있던 북한군 전체가 다 가지는 못했지만 아주 남쪽에 있는 부대들은 못 갔지만 중부에 있던 부대들은 빠질 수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나중에 중국군이 돌아, 들어와서 북한이 살 수는 있었지만 만약에 북한군이 하나도 없었다면 아무리 중국군이 들어와도 못 살아요. 근데 이 십삼 일이라는 기간이 사실 나중에 북한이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준 기간이에요. 이제 이 부분은 사실은 유엔군하고 미군이 또 한국군이 시간을 너무 길게 준 거죠. 인천에 들어왔으면 사, 오일 만에 그냥 서울까지 왔어야 돼요. 그러면 북한군의 어떤 부대도 북쪽으로 빨리 넘어가지 못하게 차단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이게 이제 또 다른 실패 과정이고요. 이제 요 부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미국과 유엔군이 실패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사실은 삼팔선 이북으로의 북진의 문제입니다. 이건 이제 저희가 삼팔선 이북으로 북진을 해가지고 우리가 한반도 전체를 통일을 하고 당연히 공산주의자들 몰아내고 우리 대한민국이 통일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만, 사실 미국의 군사 전문가들이 대부분 얘기를 하는 것은 삼팔선 이북으로의 미군과 유엔군의 북진은 미국군 역사상 있었던 가장 잘못된 전략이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키신저라고 하는 이제 하버드 대학 교수였고, 어, 닉슨 행정부에서 국무부 장관을 하셨던 분이 있어요. 안보보좌관을 하고 국무부 장관 하셨는데, 이분의 얘기는 삼팔선 이북으로 유엔군이 넘어갔어도 평양에서 원산으로 그어진 선에서 멈췄어야 된다. 그랬으면 중국군이 안 들어왔다. 근데 문제는 삼팔선 이북으로 넘어가는 게 일단 법적으로 문제가 생깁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북한이 남침을 하고 나서 유엔에서 유엔군을 결성을 합니다. 사실 유엔군 결성도요, 이게 소련 대표가 안보리에 참석을 안 했기 때문에 겨우 결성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것도 논란이 됩니다. 나중에 아, 지금은 체코하고 슬로바키아가 나눠져 있지만 그 당시에 이제 체코슬로바키아라는 한 나라였는데, 체코슬로바키아의 대통령이 그 당시 고트발트라고 하는 대통령이 스탈린한테 항의 편지를 보내요. 왜 그때 유엔 안보리에다가 대표를 보내지 않았느냐. 거부권을 행사했으면 유엔군이 결성을 안 됐을 거고, 유엔군이 결성이 안 됐으면 북한과 공산권이 침략자로 낙인 찍히지 않을 거 아니었느냐라고 항의 편지를 보냅니다. 근데 이제 스탈린이 거기다 답을 해요. 내가 일부러 안 보냈어. 왜? 미국을 한반도에 잡아두고 싶었다. 우리는 제일 중요한 게 미국이나 우리는 제일 중요한 게 유럽이야. 유럽에서 미국 힘을 빼려면 한반도에서 전쟁을 일으키고 미국을 거기다 잡아두면 되는 거 아니야 라는 답변을 보냅니다. 그러면 이제 유엔군이 만들어진 거다. 근데 저는 이게 학자들끼리 우리 논의하면서 그 얘기를 해요. 아, 이게 진짜일 수도 있다. 정말 스탈린은 이 여우 같은 사람이라서 한반도에서 사람이 죽던 뭐가 됐던 간에 미국을 한반도에 잡아놓으면 유럽에서의 미군이 힘이 빠지는 게 아니냐. 근데 이건 사실 잘못된 게 뭐냐면요. 한국전쟁이 일어나자마자 미국이 제일 처음 취했던 두 가지 조치가, 하나는 미국의 제칠 함대를 대만 해협에 보내요. 한반도로 보내는 게 아니에요. 중국과 대만이 전쟁을 하는 걸 막으려고 해요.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가 독일에 있는 미군을 증강을 시킵니다. 이게 전쟁은 한반도에 일어났는데 다른 지역의 중요한 곳들이 문제가 생길 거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학자들 중에 일본 또 이런 얘기를 해요. 그거는 그냥 스탈린이 창피해서 변명을 한 거다. 자기가 사실은 실수한 거다. 안보리에 소련군 대표가 안 들어가게 한 거는. 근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유엔군이 결성이 되는데, 문제는 유엔군을 결성을 할 때 유엔군의 역할이요, 원래의 국경선을 회복하는 겁니다. 원래 국경선 삼팔선이에요. 그럼 유엔군의 역할은 남쪽으로 침략해서 내려온 북한군을 삼팔선 이북으로만 보내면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유엔군은 법적으로 볼 때, 국제법적 규정으로 볼 때 삼팔선 이북으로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서울을 수복, 이십팔 일 날 수복을 하고 시월 한 칠 일, 팔 일까지 유엔군은 넘어가지 못해요. 이게 국제법을 어기는 거니까. 한국군이 먼저 넘어갑니다. 그게 시월 일일이고 그래서 국군의 날이에요. 한국 먼저 가요. 한국군은 뭐 그런 법적인 저촉을 안 받으니까 넘어가고, 그 대신에 유엔군은 유엔에서 다시 한번 결의안을 내게 됩니다. 유엔군의 역할을 바꾸는 거예요. 삼팔선 회복뿐만 아니라 한반도 전체에서 민주적인 정부를 세우는 걸로 역할을 바꾸는 결의안을 내고 그 이후에야 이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사실 미군이 넘어올 때 중국 쪽에서 미국에다 계속 경고를 보내요. 삼팔선 넘지 마라. 넘으면 우리가 넘어간다. 그 당시에 이제 이거를 중국 정부가 직접 전달하는 게 아니고요. 주중 인도 대사가 이제 그 이 메시지를 미국 쪽에다 계속 전달을 하는 거예요. 미국하고 영국에다 이제 전달을 해가지고 뭐 유엔군 와가지고 싸우는 거 다 좋은데 삼팔선 넘어가면 우리는 개입을 한다. 중국군이 들어왔을 때 완전히 그냥 뭐 패닉 상태에 빠집니다. 미군들이 엄청나게 많이 죽어요. 중국군이요, 생각보다 너무 잘 싸우는 거예요. 중국군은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사십구 년까지 국공내전을 통해 가지고 만주에서 계속 전투를 했던 부대예요. 근데 한반도 북쪽이 엄청나게 춥잖아요. 춥고 산악지역이에요. 미군은 적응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중국군이 그 전투 경험을 가지고 있는 사람 내려와가지고 전쟁을 하니까 미군들이 엄청난 피해를 보게 되는 거죠. 패닉 상태에 빠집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힘이라는 거에 대해서 미국이 처음으로 느껴보게 된 거죠. 사실 여기에는 당시에 맥아더 장군의 또 다른 잘못된 계산이 있어요. 트루만 대통령이 몇 번 물어봐요. 너 중국 들어올 거 어떻게 생각하냐? 맥아더 장군이 아예 안 들어와요. 들어와도요 많이 못 들어와요. 또 많이 들어와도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다 이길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 결국 어떻게 돼요? 맥아더 장군하고 트루만 대통령이 핵무기 쓰자 이렇게 합의를 하게 된 겁니다. 한반도에서 우리 핵무기 한번 써보자. 그래가지고 중국군들을 보급 기지를 다 파괴하지 않으면 우리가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다. 근데 결국은 핵무기 못 씁니다. 핵무기 쓰려고 다 계획을 해놨는데요. 제가 문서들을 봤는데 굉장히 제가 흥미롭게 본 게 하나는 영국이 반대를 해요. 왜냐하면 영국은요, 중국을 잘못 건드리면 홍콩에 문제가 생깁니다. 지금 홍콩이 중국 땅이지만 그 당시에는 영국이 조차하고 있었거든요. 두 번째는 이 핵무기를 쓴다라는 건 전 세계에서 욕먹을 생각을 하고 써야 돼요. 이건 반인륜적인 무기이기 때문에. 근데 그걸 쓰려면 군수 지역에다 써야 돼요. 군수 공장이 있는 지역. 근데 전쟁이 시작되고 나서 북쪽에 있는 군수 지역들은 이미 거의 다 파괴가 됐어요. 완전 공중전을 유엔이 다 장악을 했기 때문에 미군 기들이 가서 다 폭격을 했거든요. 그럼 문제는 뭐냐? 폭탄을 쓸 데가 없는 거예요. 떨어뜨릴 데가 없어요. 결국 못 씁니다. 또 이제 유럽의 국가들이 걱정을 한 게 미국이 혹시 중국을 상대로 핵무기를 쓰면 소련이 유럽에다 핵무기 쓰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을 합니다. 결국은 그걸 못 쓰죠. 근데 문제는 맥아더는 중국군의 힘을 과소평가를 했습니다. 끊임없이 중국과 북한의 국, 이 접경 지역에다 폭격을 해야 된다. 그 부분은 트루만이 반대를 했어요. 이게 제삼 차 세계대전으로 가면 안 된다. 거기에서 이제 있었던 갈등이 나중에 트루만 대통령이 맥아더 장군한테 국군 통수권자는 나다. 그렇죠. 대통령입니다. 명령을 내려요. 마음대로 기자들 만나서 얘기하지 마라. 성명서 발표하지 마라. 맥아더 장군이 두 번 그걸 어깁니다. 해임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맥아더 장군은 중국의 참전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계산을 잘못한 부분, 그것보다 더 중요하게는 위계 질서를 어긴 거예요. 국군 통수권자의 말을 안 들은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 해임이 됩니다. 그리고 사실 이렇게 판단했던 부분들이 이후에 미국과 중국 관계를 계속해서 어렵게 만들어요. 사실 중국도 북한을 살려줬죠. 참전함으로써. 그러나 사실 이렇게 참전을 했기 때문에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칠십구 년에 개혁개방을 할 때까지 중국은 발전을 하는 게 아니고 후퇴를 해요.
문화대혁명을 겪었죠. 대약진 운동을 겪었죠. 이거를 하는 동안 수많은 중국 사람들이 죽고 중국 경제는 앞으로 간 게 아니고 거꾸로 갑니다. 결국 이렇게 전쟁이라는 것이 지금 계속해서 실패 연속이 되는 기간 동안 이 전쟁은 사실 어느 나라도 자기가 생각했던 목적을 이루지 못하는 전쟁이 돼버렸어요.